오늘 우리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잠언 십팔 장 말씀입니다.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느니라. 무리에서 갈라지는 자, 무리에서 스스로 갈라진 자. 우리 성경에서 이 무리에서 갈라진 자를 대표적으로 살펴보면 가인과 아벨의 그 가인 동생을 죽이고 죄의 길로 선택하여 들어갔던 그 가인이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 노아의 아들 중에 그 아버지의 수치를, 노아의 수치를 드러냈던 함, 함이 나중에 이 함이 이 하나님을 떠나 이 함의 후손들이 가나안 민족이 되고 또 이 하나님을 적대하는 그런 부류가 됐고요. 또 우리 요, 야곱의 형 에서가 나중에 이 축복 장자권을 뺏긴 것 때문에 그 민족은 이스라엘 백성을 끊임없이 괴롭히는 에돔 족속이 되었죠. 이렇게 무리에서 스스로 갈라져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는 온갖 참 지혜, 하나님을 아는 참 지혜를 배척하게 됩니다. 성경에서는 우리 특히 구약 성경에서 우리가 이 하나님을 떠난 자들과 섞이지 않는 것을 하나님은 굉장하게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왜요? 그들이 따르는 것들, 그들이 세우는 우상들, 하나님을 선택하지, 하나님을 알고도 하나님을 떠나갔던, 하나님을 거부했던 그들과 하나님을 따르는 이 예배자들의 삶이 분리되어 그들을 지키기 위함이셨습니다. 바로 이 무리에서 스스로 갈라져 하나님을 떠나간 사람들의 특징이 오늘 나오는데 그 특징 중에 하나가 악인이다라는 것입니다. 악하다. 우리 주변에 악한 사람들, 악인들이 늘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 악인들이 잘 사는 것 같이럼 보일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르짖으며 그렇게 기도할 때도 있죠. 하나님, 저 악인이 왜 이렇게 형통하는 것처럼 보입니까? 저 악인이 멸망의 길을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며 이해되지 않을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악인의 길은 사망의 길입니다. 지금 우리가 내 눈앞에 보이는 잠시 잠깐 그들의 삶이 조금 풍요로워 보이고 풍족해 보이고 잘 되는 것 같아도 그 인생은 깊은 어둠 가운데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 악, 악의 선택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미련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이 미련하다, 미련한 것이, 미련한 자의 입은 그의 멸망이 되고 그의 입술은 그의 영혼의 그물이 되느니라. 얼마나 이 악한 사람들이 미련한 말을 많이 하는지, 미련한 주장을 많이 하는지 모릅니다. 그들이 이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등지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미련함을 전하려고 그러고요. 그 미련함이 맞다고 옆에 있는 사람들이 끌고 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예요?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고 말은 별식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이 말을, 남의 말을 하고 남의 안 좋은 얘기를 하는데 인생을 허비하지 않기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나의 미래와 긍정적인 일들의 에너지를 쏟아야 되는데 끊임없이 누군가 다른 사람의 안 좋은 점, 이 우리 공동체의 문제점, 이거를 얘기한다고 바뀌는 거 아무것도 없는데 계속 그것만 얘기하는 것은 결국 나를 죽이는 거고 아주 미련한 행동입니다. 그리고 또 이 무리에서 갈라진 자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이 재물을, 재물을 이 의지하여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부자의 재물은 견고한 성이 된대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어야 됩니다. 우리는 문제가 생기면 주님께 달려가서 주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내 삶에 문제가 발생이 되면 주님이 해결해 주시게 주님을 붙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재물을 의지하면요, 문제가 생기면 돈으로 해결하려고 그러고요. 문제가 생기면 돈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하는 그 바로 재물이 견고한 성이 되었다. 그가 그것을 높은 성벽과 같이 여긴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요, 돈으로 해결하려고 그러는 그 마음, 이런 마음을 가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이 사람들의 이 무리를, 무리에서 갈라져 나온 하나님을 떠나가는 사람들의 특징은 교만입니다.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하나님의 이 교만한 마음으로는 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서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것을 듣지 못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자꾸만 그것을 왜곡하고요. 하나님이 나에게 분명히 주시는 사인이 있어도 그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교만은 왜 안에 내 생각과 나의 사고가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나를 온전히 죽이는 길입니다. 내 생각과 내가 의지하는 것과 내 마음의 이런 주장들을 죽이고 먼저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 이것이 믿음의, 우리가 믿음의 핵심적으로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만일에 이 마음속에 교만이 있으면, 아니면 재물이 이 내 마음속에 성으로 성벽으로 쌓여 있으면 우리가 주님께 나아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처럼 이 재물을 우상으로 세우고 우리가 악한 선택을 하고 악인들과 어울리고 그리고 우리의 입술을 미련하게 어, 우리 인생에 도움이 되지 않는 말들과 부정적인 언어로 우리의 입술을 채우고 그런다면 결국 우리가 갈 수 있는 길이 하나님을 모르는 그 사람들의 길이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에 지금 우리의 입술에 어떤 언어가 있으십니까? 내가 지금 어떤 이 선택, 선한 선택을 하고 계십니까? 나에게 재정적인 것은, 나에게 이 돈은 무엇입니까? 돈이 나의 견고한 성이 되지 않으셨습니까? 내 마음의 교만은 없으십니까? 우리가 이것을 돌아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말씀들을 우리가 의지해서 내 삶을 돌아보고 내 삶 가운데 이런 리스크, 위기가 있다면, 위기 요소가 있다면 그것을 제거하려고 노력을 해야죠. 그래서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의 참 주인이 되셔서 내가 그 예수님의 통치 안에, 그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의 삶을 지켜나가는 것, 이것이 믿음의 삶, 믿음의 걸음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언제나 이 스스로를 돌아보고 스스로를 점검하여 주님 앞에 온전히 서는 이 성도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만 왕 되시는 그 삶을 살아나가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주님 앞에서 온전하게 세워지기를 소망하며 주님이 우리의 삶을 통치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이 통치하시며 우리의 직장 생활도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속에 주님의 말씀을 외면하는 내 생각과 내 사고로 가득 찬 나의 교만이 있다면 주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기 원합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대로 성령님의 역사하심대로 순종하는 오늘 하루 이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입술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부정적이고 우리가 다른 사람을 헐뜯는 그 말을 하지 않게 나의 입술을 지켜주시며 내 입술을 통하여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사랑과 그 존귀하신 뜻이 전해질 수 있도록 주님 내 입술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그 선하신 그 온전한 사랑을 품고 이 세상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악의 길을 걷지 아니하게 하시고 악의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지켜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온전히 우리가 선한 결정을 하며 선한 선택을 하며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재물에 노예가 되어지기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 재물이 우리의 우상이 되지 않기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이 만드신 이 세상에 우리가 그 재물을 통치하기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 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주의 자녀들, 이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 물질의 통치권을 주시어서 물질에 끌려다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물질을 다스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충만하게 역사하시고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그 존귀한 권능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의 자녀 되었으니 아버지, 우리 귀한 주의 백성들이 이 세상을 다스리는 자들로 살아가게 주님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나이다. 아멘.